관종. <laughs> 관종이라서 유튜브 합니다. Why not? 내가 유튜브를 하는 이유. 일단은 하게 된 계기를 말하면, 저는 옛날부터 영상, 사진 이런 걸 굉장히 많이 찍었어요. <laughs> 굉장히 많이 찍고 이렇게 보관하고 또 꺼내서 이렇게 보고 혼자 키득키득키득 웃고 그렇게 하는 사람이었는데, 그냥 기록해 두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이었거든요. 내가 어렸을 적에 가지지 못한 게 있으니까 그냥 그걸 그냥 보상 심리 같은 거 채우고픈? 어떤 사람이 저한테 아, 요즘에 21세기에 <laughs> 유튜브라는 게 있다. 전 그전까지 이런 말하기 좀 진짜 웃기겠지만 유튜브가 뭔지 몰랐어요. 유튜브를 잘 몰랐어요. 유튜브라는 그 세계를 안 지 1년밖에 안 됐어. 좀 시대에 뒤떨어진 아이죠. 그래서 전에 왜 사람들이 유튜브를 자꾸 보지라고 항상 궁금했었거든요. 근데 어떤 사람이 저한테 너 유튜브를 해보는 게 어때? 라고 뜬금없이 그냥 추천을 하더라고요. 너도 하면 잘할 것 같다. 이 사람은 뭔 생각으로 나한테 그런 추천을 했는지. 혼자 있을 때는 중얼중얼 말도 잘하고 영상 촬영 이것도 찍고 저것도 찍고 다른 사람 앞에서 선다, 세상 앞에 선다? 이건 못하겠는 거라. 나 낯도 많이 가리고 말주변도 없고 어떻게 하냐. 그냥 못하겠는 거야. 그래서 처음에는 그냥 무시를 했어요. 아, 유튜브 아무나 하나? 잘하는 사람만 또 하겠지 해서. 근데 괜히 또 땡기는 거라. 그냥 내가 하고 싶어서 땡기는 게 아니라 뭘까 싶어서 땡겨서 그때부터 유튜브를 보기 시작해요. 그 사람이 저한테 추천해준 유튜버 분이 있었거든요. 그 유튜버 분 거부터 이렇게 계속 보기 시작해요. 아, 이런 얘기를 해? 이런 걸 다른 사람 들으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얘기하고 얘기하고, 이런 영상을 찍는 거야? 아, 영상도 이렇게 만들어내? 근데 그때부터 유튜브의 세계에 빠지는 거죠. 내가 그들 못지않게 잘할 수 있어서 내가 유튜브를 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저는 일단 나 영상 많이 찍는 거 맞고 사진 찍는 것도 좋아하고 싸이월드처럼 그걸 한번 남겨보자. 영상들을. 유튜브는 그냥 영상을 남기는 거지 싸이월드는 사진을 남기는 거고. 그래서 단순하게 시작을 했어요. 그냥 싸이월드는 사진을 남기는 거고 유튜브는 영상을 남기는 거. 그렇지, 나 영상을 많이 찍으니까 영상을 남겨보면 되겠네. 그렇게 해서 저는 유튜브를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일단은 제가 꿈이 영상 제작 쪽이에요. 확실히 공부가 돼요. 이 유튜브를 열심히 하다 보면 앞으로 내가 하고 싶은 일, 이 꿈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영상 작업이 굉장히 처음이거든요. 물론 처음이야. 이 영상 모든 것들이 내가 제작을 해보고 컨텐츠를 짜보고 영상을 찍고 그러면서 이제 점차 눈에 보이는 거예요. 예전에는 별로 신경 안 썼던 것들이 영상 그런 작업도 굉장히 많은 공부가 필요하구나, 굉장히 많은 지식과 배움이 필요하구나를 느끼는 거예요. 배우는 목적으로 유튜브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영상 작업이 처음이라서 진짜 가뜩이나 컴맹인데, 가뜩이나 저 컴맹이고 기계치거든요. 진짜 힘들어. <laughs> 좋아는 하는데 억수로 이거 힘든 거라. 이거는 와, 장난 아니고 편집 쉽지 않더라고요. 나도 편집 잘하는, 아니야, 내가 배우면 되지. 내가 하면 되지. 쉬운 게 아닌 게라. 진짜 이제 예능이나 드라마를 보면 아, 편집 진짜 고생하시겠다, 이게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그냥 내 손에 닿는 기계 다 고장나는 그런 <laughs> 손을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이거든요. 근데 이런 내가 또 영상 작업을 하려니까 휴대폰 분실해, 뭐 컴퓨터 깨져, 뭐 휴대폰 맛이 가, 뭐 되는 게 없어요, 정말.
지금 찍고 있는 이 카메라도 금이 가가지고 근거에 근거에 찍고 있는데, 얘도 지금 목숨이 오늘 내일 하는 애라 잘하는 카메라로 찍는 것도 아니고 좋은 구도로 어떤 영상이 있는 영상을 남기는 것도 아니고, 그렇지만 내가 앞으로의 날들을 향해 이렇게 걸어가고 있는 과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나도 관종의 끼가 있다 보니까 <laughs> 많이 부족하고 <laughs> 특별할 거 없겠지만 그래도 찾아와서 봐주시고 응원해주시는 저의 84명의 구독자분께 항상 감사하고, 언젠가는 예능 못지않게 좋은 영상을 제 유튜브 내에서 제작을 해서 좋은 평가가 언젠가는 이루어지기를 바라며, 저의 지금 있는 이 자리에서 꿋꿋이 열심히 배우며 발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봐주세요. 이럴 땐 또 해야 되는데, 구독과 좋아요, 니나니냐뇨 니나니냐뇨 니나니냐뇨.
Nefa no fahotantsika iato nahafatesany. Hosana tsy te hodinao sy hita, ilay nalaina Antsika, angamba kosa mendrika ho azy ny voninahiny. No avalina sahady ilay naretany. Nefa no fahotantsika ihany no nahafatesany. Sanatria ireo rehetra ilay nahay tena folo antsika. Angamba kosa mendrika ho azy voninahiny. Ry Tompo ô, ry Tompo ô, ry Tompo ô, ry Tompo ô, fitanterana, fitanterana, mandrakizay, mandrakizay. Ry Tompo ô, ry Tompo ô, ry Tompo ô, ry Tompo ô, fitanterana, fitanterana, mandrakizay, mandrakizay.